아래쪽으로 쏠리게 된다면 젠지와 그리핀의 양강 구도가 될 수 있습니다.
자기장 줄어들고요.
자, 시가전 안 걸린 지가 꽤 됐거든요.
와! 그리핀, 이엔텍.
자, EM텍 살비아 선수 우측에 있는 그 경사면에 큰 바위가 있고 젠지가 그런 위치를 한번 차량을 대고 쓸 수만 있다면 저는 그리핀이 위쪽을 막아준다고 가정했을 경우에 충분히 그리핀과 젠지 양강구도 만들면서 치킨 두 팀 사이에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라스칼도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4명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둘둘 나눠놓고 옆에는 바로 그리핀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추마세라 안쪽에 그 서로 간 걸려있는 팀들이 어떻게 파이프라인까지 올라올 수 있느냐 요런 싸움이거든요. 자, 말씀드린 그 경사면에 젠지는 붙이고 이제 진지 형성에 나서고 있어요.
외곽으로 한 번 더 돌 수 있는 팀이 있기 때문에 젠지도 그쪽만 신경 써주면서 in circle을 지금 만들면 되고요.
어? 아, 근데 제타 디비전 다 살렸네요.
네.
자, 그 경사면 쓸 수 있는 경사면으로
아,
네.
T1이 가는데 아, 이거 1.4 상황이 생겼는데요.
아, 아크파이 선수 떨어졌어요. 네, 들어가는데요. 지금 젠지 있고,
손해를 줄이기가 어렵죠.
자, 코앞에 있어요. 코앞에!
예, 선수들 바로 기다리고 있다가요. 오, 아, 돌았어요.
차량 데미지 계속 쌓입니다.
자, 연기 나고요. 지금 뒤로 가요. 뒤로, 뒤로. 다시 방향 바꿔놓고 있는데요.
아, 빌라 쪽에서도 이제 쏴야죠.
어려워요.
아,
네.
아, 바퀴 안 터트리면 그냥 끝납니다.
내리자마자 이노닉스 선수에 걸렸어요.
아,
여기서 정리가 되면서 T1은 무너졌습니다.
네.
애초에 그냥 덫을 쳐놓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 아예 크게 외곽으로 도는, 자기장을 맞으면서까지 도는 플레이가 아니면 대부분 저기서 정리될 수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이미 그 경사면을 넘어와서야 여기에 있다는 걸 인지를 했기 때문에 T1 입장에서는 정말 쉽지 않은 승부였죠.
네.
네.
그래서 T1이 정리당한 그 정보를 가지고 제타 디비전이 적당히 들어가서 in circle을 만들어 나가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저 동쪽 구도는 좀 고정이 될 거고, 이제 추마세를 나와야 되는 담원기아 그리고 리젝트, 기블리 e스포츠 이쪽에 눈치 싸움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고니 선수 남았습니다.
아, 근데
이 3명 매드클랜.
네, 리젝트가 고전을 좀 하는데요.
아우, 깔끔해요. 저기 지금 잡아내면서요. 바로 정리됐습니다. 저기 조스 선수가 있어요.
어쨌든 예, 절벽적으로 올라서야 되는데 시킹조스 선수가 앞을 꽉 하고 막고 있고 다나와 e스포츠는 이쪽을 뚫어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서 장군 멍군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된다면 젠지가 가만히 있을 것 같진 않거든요.
네.
그렇죠. 그것만 노리고 있을 겁니다.
조스 들어오는 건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연막 뿌려져 있거든요. 연막.
자, 매드클랜도 이쪽 각을 지으면서 올라가고는 있지만 올라갔을 때 또 담원기아도 있어서 아!
아, 깔끔하게.
와.
이거는 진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네.
네, 그리고 마지막 한 명까지 잡으려고 로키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오?
로키가 근데 끊겼어요.
오!
트레이드? 아, 됐어요.
야.
그리고 제타 디비전에 벌써 기절로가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자, 젠지 입장에서는 눈치 싸움을 계속 해야죠.
다나와도 들어와요. 그럼요. 다나와 세 팀 제타랑 지금 맞붙었거든요.
네.
누가 살아남나요? 오, 다나와.
야, 그리핀 또 걸렸습니다. 그리고
네, 그리핀 그 아래쪽에, 자, 위쪽에는 젠지, 북쪽의 싸움은 굉장히 치열하고요.
자,
근데 라스칼 제스터도 일단 전력 유지를 잘하고 있어서 기블리 스포츠와의 교전에서 이 4명을 지킬 수만 있다면 이거 좀 더 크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쨌든 젠지가 그 위쪽의 싸움에 참전을 안 하고 있어요. 너희들끼리 일단 싸워라. 아직 보니까 약간 물렁물렁하지 않은 것 같은데 약간 물렁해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자, 위로 오.
푹 하고 찌를 수 있을 만한 그런 어떤 경도가 아니에요. 지금 좀 단단하긴 해요.
네. 지금 다나와 윤종 선수 정리가 됐고 세 명 선수가 남아있는 상황에서요. 자, 이 고지대회 EM텍 선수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상대가 나와서 이쪽 교전이 있을 때 좀 개입할 수 있는 곳까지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하면서 템포를 좀 죽이고 있어요, 젠지.
네.
자, 들어오는 적만 정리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다나와 e스포츠와 EM텍 스톰엑스가 그래도 좀 싸움이 좀 길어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이막 선수의 그 위치를 제대로 체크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젠지가 다시 한번 뺍니다. 아직 좀 단단해. 다나와 e스포츠가 우리 발을 묶을 수도 있어. 아주 그 어떤 조절이 굉장히 좋은 그런 판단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EM텍 스톰엑스가 빨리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서 다나와 e스포츠가 들어오는 거 저지하면서 안전하게 4명을 지키면 좋겠지만 담원기아까지 돌고 있기 때문에 봤네요.
네.
자, 이거 계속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뭐 카운터 펀치를 날릴 수도 있으니까. 자, 포위하듯이 감쌌어요, 이엠텍.
네.
네. 이쪽까지 다 정리하면 가기 좋겠지만
오.
규현!
이거
끝까지!
두 명.
네.
자, 이거 들어가기가 너무 어려운 상황이죠?
남은 선수 로키 하나.
자, 그래서 너희 킬 로그 좀 올리고 있네.
대략 위치 알고요.
너희 힘 그쪽에 쓴단 말이지. 감히 다나와 e스포츠 우리를 상대로?
야! 아, 살루트가 좀 정리됐고요.
그런데 이노닉스!
사이비아를 잡아주고 있는 이노닉스.
네, 이제 좀 물렁해졌다. 그렇게 판단한 것 같아요.
네. 이제 싸움에 좀 가담하고 있고 이 근처 쪽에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낮은 지대.
근데 아이막 선수의 위치, 이노닉스가 그냥 말 끝나기 무섭게 응 알고 있었어.
네. 지금 잡아내고 있는 상황이고 다나와. 어우. 서로 지금 물리고 있어요.
아, 제가 말씀드린 최악의 상황이에요. EM텍 스톰엑스가 그냥 4명을 유지하면서 in circle 이후에 치킨을 가져가려고 하는 플레이를 했으면 이런 손실을 줄일 수 있었거든요. 아, 양각이 잡히는 바람에 결국 젠지 쪽에도 피해를 많이 입었죠.
네.
그리고 코앞에 파이프라인에 수류탄.
어우!
야, 살루트까지 걸렸어요.
와, 로키! 자, 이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될 텐데요, 젠지는.
아, 그래도 또 오히려 기블리 스포츠가 좀 더 돌아주는데요.
그런 레클로가 살립니다.
네, 기블리 특전대 오고 있어요.
어차피 라스칼 제스터 쪽에 지금 타격이 아예 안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크게 우회하는 판단을 했어요. 다나와이 스포츠를 그러면 잡아 먹어야 되거든요.
네.
자,
자, 일단 선기절 시켰기 때문에 구도는 유리합니다.
자, 기블리 특전대!
젠지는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네.
기블리가 뚫어냈어요.
아!
뚫어냈어요. 뚫어냈어요.
자, 특전대다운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어쨌든 위치 자체는 서클이 벗어나면 너무나도 불리하죠?
네. 오. 자, 건물에 살짝 걸린 그리핀이고 이 중심부에는 젠지가 먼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어쨌든 라스칼제스터 있는 쪽이 이제 컨테이너가 산처럼 쌓여진 그 위치 부근인데 그쪽 내려오는 경사면에 거의 엄폐물이 없는 듯한 그런 위치거든요.
북쪽에서는 기블리. 네. 라스칼.
예, 절벽이라서 예, 엄폐물로 쓸 수 있는 공간 자체가 없어요.
아, 연막을 뭐 있는 대로 다 뿌리면서 들어오는 과정에 상대가 싸워주는 구도가 나오면 그런 이지를 노릴 수 있겠지만 당장에는 그냥 동시 타격이 될 수 있는 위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리핀과 젠지 이 양강구도 사이에서 전력을 유지하고 이 힘싸움 그리고 날개 싸움 이런 것들을 4대4로 펼쳐지지 않을까. 그리핀이 거기에서 젠지가 워낙 필드 쪽을 넓게 먹고 있는 상황을 잘 제압할 수 있을지가 궁금해집니다.
네.
오, 기블리 스포츠가 그래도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긴 해요. 뭐 일단은 연막을 뿌리면서 상대방을 찔러야 되겠지만 아예 최악은 아닌 것 같거든요. 얼마나 그리핀 쪽에서 들어오는 각을 지우고 젠지 쪽에 타격을 입히느냐 이걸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어쨌든 지금 기블리 특전대가 갖고 있는 차량 물자가 지금 궁금하긴 한데요.
네.
아까 다나와이 스포츠 쪽으로 붙이는 과정에서는 다 뛰어서 들어왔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팀들의 세워진 차량을 끌고 오지 않는 이상 약간 엄폐물 형성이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
네.
그렇게 되면 사실 젠지를 힘으로 무너뜨리면서 일시에 기절시키고 뭐 한 땀 한 땀 진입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지금 포진한 거 자체가
네.
네.
예, 일시에 한 명씩 두 명씩 이렇게 동시에 기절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 아니에요. 백업 라인이 완벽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기블리의 한 번의 선택을 젠지가 얼마나 잘 막아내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것들.
에더, 머리, 머리.
아!
오, 야, 이거 못 잡았어요.
네.
자, 이게 헤드 투템이 났으면 바로 누웠을 테지만 자, 쉽지 않았죠.
네.
라스칼 제스터는 고통 그 자체죠.
네, 젠지 지금 포지션 포메이션이 아름다워요. 이 수류탄을 던져도 두 명 이상 기절하는 포지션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지금 계속 신경을 쓰고 있죠. 그리핀도 위쪽에서 내려오는 라스칼 제스터만 잘 정리하면 치킨 먹을 수 있는 좋은 상황이 됐기 때문에
네. 고지대에 있는
야,
아, 이쪽만 보고
와, 자, 그냥
내려올 생각 마라.
있어요.
들어오는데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네.
네, 다 보고 있다.
네.
그렇죠.
자, 이거 맞으면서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오,
아, 못 들어와요 라스칼
아하!
미키.
이거 떨어지는 것도 아하!
제스터.
야, 떨어지고 정리가 되는 라스칼 제스터.
그리핀이 라스칼 제스터 쪽에 지금 고정을 하니까 젠지가 좀 더 위쪽으로 체중을 올렸거든요.
네. 두 팀 간의 싸움이에요.
아, 이거 그리핀이 이거 시간을 한번 잘 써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어쨌든 본인들이 서클이 잡히지 않았고 이 두 팀은 서클이 잡혔고 약간 7명이 그리핀에게 집중 포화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뭐 차량이나 혹은 연막탄을 이용해서 한 번 더 버티면서 점자기장 서클을 바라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자, 램바.
예, 7명이 다 봐요.
그 위쪽에서 쏘는 기블리 e스포츠가 가장 버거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쪽 구도에서의 기절을 당하지 않아야 그 다음에 차량으로 한 번 더 이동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포탑 라인을 유지해주고 백업 사격이 들어가는 가운데 차량을 이용해서 엄폐물 형성 그리고 또 약간 연막탄을 뿌리면서 시간을 벌 수 있는 그런 위치를 만들어야 됩니다.
네.
축제가 좀 있어요.
아마도 차량이 있다면 오,
오! 자,
자, 피오가
반대쪽에서 일단 기절이 나왔기
지금이 타이밍
기절.
때문에
아닐까요?
자, 문 여나요?
자, 그리핀이 땅을 만들 수 있는 타이밍은 지금인 것 같은데요.
자, 그리핀 들어갈 수 있나요?
예, 멘털이 그래서 달려가죠.
자, 언덕 위쪽에 지금 기블리 선수들이 있고 기블리 선수들도 지금 젠지 쪽을 좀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뒤를 책임질 수 있는 포탑이 3명 맞을 수 있는 그 위치에서 멘털이 수류탄 3개 갖고 갑니다.
네. 에더가 지금 계속 머리 쪽을 노리고 있는 장면이고요.
자, 멘털!
멘털이 갑니다. 멘털 가, 멘털 가.
수류탄 3개!
멘털 배달 갑니다. 배달. 자, 문 앞까지 문 앞 배송 갑니까?
아, 위치는 정확하게 알았어요.
자, 뒤에! 내 뒤에 투하트 있는데!
자, 들어왔어요. 하나 빗나가고요.
아, 좀 길었어요.
뒤에서
자, 들어오면 후트.
아, 멘털!
멘털!
멘털, 멘털. 자, 세 명까지 끌어낼 수 있는. 오, 에더,
자, 내 뒤, 와,
아,
오,
멘털 진짜!
진짜 깔끔한데요?
멘털. 슈퍼 플레이.
이러면은 젠지의 포지션이 역전이 되죠?
아, 이거 투하트가 해줬어요.
네, 피오 쓰러졌어요.
투하트가 해줬고
자, 이노닉스, 이노닉스,
투하트, 투하트!
이노닉스가 교환을 해줄 수 있나요?
이노닉스, 이노닉스. 아야야야야야야, 와.
아, 투하트!
투하트!
자, 잡아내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정리되는 구도긴 한데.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역전.
네, 자, 에스더 아수라 둘. 자, 둘에 남아있는 상황.
자, 2대 2대2에서
오, 예스, 에스더.
오?
여기서 그리핀 혼자 남았어요.
아수라 에스더. 아수도. 와.
저 폭시 혼자 남았어요. 못 살려요, 위치가.
네, 아수라와 에스더가.
그리고 양쪽으로 퍼져 있기 때문에 이거
자, 폭시가
복시.
아수라가 정리하겠는데요!
아, 에스더.
야하!
젠지!
젠지. 난전에서의 집중력 싸움 두 명을 빠르게 제거를 해주면서 이번 경기 치킨의 주인공이 됩니다. 젠지.